네, 안녕하십니까. 메라티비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엽기스타강좌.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쭈빠 진짜 정말 잘생겼다. 쭈빠. 숨 넘어가겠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티가 잘생긴 건 알지만 여러분들이 잘생겼다고 하는 게 더 잘생긴 것 같기 때문에 역시 2016년에도 이티 외모는 변함이 없이 잘생겼다라는 거죠. 자, 이번 경기는 말이죠, 란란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란란란란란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이티 잘생겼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네요. 이티님 사이언스 베슬 성대모사 해주세요 이러시는데 사이언스 베슬이 뭔 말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테테전이기 때문에 이티 클라쭈를 한번 보여드려요. 테테전은 역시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판짜기, 그림 그리기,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티가 또 그림 하나 진짜 기가 막히게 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잠시만 포즈한 다음에 그림 실력 한번 보여드려야겠습니다. 역시 이티는 그림을 잘 그린다. 자, 여러분들 얼굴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티는 그림을 잘 그린다. 테란전은 원래 그림 그리기 그런 싸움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또 잘 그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또 병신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얼굴을 또 그려드렸습니다. 네, 그거. 자, 이렇게 가볍게 또 시작을 해주도록 하면서 또 그림 그리는 또 실력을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기 때문에 이번엔 테란전도 손이 풀렸다는 겁니다. 그림을 그리는 능력을 알아냈기 때문에 말이죠. 완벽하게 이번 경기도 이티의 그림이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대각선 정사예요. 설마 상대방 초반 공격 뭐 이런 거 하겠어. 네, 그런 것만 안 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딴 걸로 쓸데없이 포즈 거네요 이러시네요. 네 얼굴은 맨날 포즈 걸잖아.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상대방 뭐 어쨌든 저쨌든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판짜기 싸움에서 이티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스피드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거의 뭐 전태양급이죠. 자, 제가 또 전태양 선수 현역 시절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도 현역으로 뛰고 계시고 스타트에서 유일하게 보는 경기가 이 전태양 선수 경기인데, 자, 어쨌든 저쨌든 그런 전태양 선수의 혼을 담아서 이티 최소 전태양이라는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일단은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여러가지들을 다 막아낼 수 있기 때문에 컨트롤이고 뭐고 상대방부터 다 뛰어나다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죄송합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컨트롤이 굉장히 뛰어났고 상대방 본진을 보고 있고 상대방 저희 본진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뭐 서로 간의 그런 낼름낼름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자, SCV 또 살아가는 컨트롤. 아, 이건 뭐 끝났다. SCV 뭐 바로 대각선 정차 가서 이거 거의 뭐 핵급이죠, 여러분들. 거의 뭐 핵급이기 때문에, 예, 거의 뭐 이겼죠. 여기서 제가 무엇을 선택을 하느냐, 아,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 저는 two star 가겠습니다. 요즘 스타1 리그를 보니까 two star도 쓰는 분들이 굉장히 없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낼름낼름 하면서 제가 two star의 강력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wo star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레이스 컨트롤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자, two star의 아카데미. 아카데미까지 지면 뭐겠습니까? 상대방이 만약 one star cloaking wraith다 이러면 씹어먹는 거죠. 완전 그거는 상대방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 자, two star를 가면서 상대방 압박해주고, 자, 그러면서 낼름낼름 할 수 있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서 애드온 달고 탱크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굉장히 깔끔하죠. 상대방과의 이런 그 격차 속에서 barracks를 먼저 날렸고, 상대방 먼저 위치를 봤기 때문에 상대방의 빌드를 확인했고, 자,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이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레이스를 통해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고, 그러면서 이후에 탱크로 상대방 압박해주면서 상대방 괴롭혀주면서, 자, 그러면서 이티가 상대방이 낼름낼름 하면서, 그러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좋아요. 봤죠? 상대방 앞마당 멀티 가져가는 거. 이거는 파악을 했기 때문에 쫄 필요 없어요. 예, 이걸 레이스를 그냥 대놓고 뽑으면 되는 거고, 자, 탱크 뽑아주도록 하면서 갑니다. 상대방 쫓아오는데 이거 의미 없습니다. 언덕 가서 싸우면서 이겨요. 상대방 이거 잘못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 언덕 가서 싸우면서 이깁니다. 이리 와, 이 새끼야. 자, 싸웠죠. 이거 사람 큰일 났어, 너. 너 먼저 때렸다 이기는 거 아니거든. 언덕 데미지 들어가거든. 안 들어갔네. 그럴 때도 있죠. 예. 항상 내가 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니라고, 세상은. 예, 세상 그렇게 쉬운 세상이 아니야, 요즘에는. 자, 레이스 바로 가요. 예. 자, 이거 레이스로 압박을 해줘야 되겠고요. 상대방 앞마당 멀티 가져갔기 때문에 제가 레이스만 뽑아주도록 하면서 상대방을 괴롭히고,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 따라가면서, 그러면서 탱크로 상대방 압박을 해줘야 돼요. 지금 그냥 대놓고 가면은 낼름낼름이기 때문에, 자, 그냥 낼름낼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말이죠. 낼름낼름. 자, 압박해. 자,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때리고 있잖아. 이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피해를 주고 있는 거예요. 왜 슈발 뭐 벌써 굴려 나왔어.
Cloaking 되고 있죠.
Forces are under attack.
자, cloaking에 지금 뭐 이런 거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골리앗이 따라와야 되거든요. 자, 그런 것도 때려주고요.
Research.
자, 아직 터렛이랑 그런 거 없기 때문에 상대방 이렇게 피해를 받는 거 어쩔 수 없고, 이러면서 이득을 보는 겁니다. 저는 상대방 지금 레이스를 상대할 만한 그런 게 없잖아. 그렇죠. 은근히 피해 많이 받거든요, 이거. 자, 앞마당도 와서 또 때리고요. 체력 없는 거는, mana 이제 없는 거는 뒤로 빼주도록 하면서, 이거 레이스 많이 킬을 많이 먹었어 지금. 자, 살짝 뒤로 빼주고 앞마당 와서 상대방 또 견제. 자, 그럼 때리고 탱크 뽑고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앞마당 돌려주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피해 많이 받잖아 이거. 예.
Insufficient Vespene gas.
뭐야, 왜 풀려? 거지 같은 게. 좋아. 깔끔하죠? 예. 많이 잡았어. 예, 이 정도 많이 잡았고, 자, 앞마당을 이제 돌리기 시작하면은 상대방 괜찮고요. 상대방 싸움 괜찮고, 상대 two factory 상태에서 일단은 뭐 치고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일단 탱크만 쭉쭉 찍어내면서 상대방의 맞춤 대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 barracks도 터지기 전에, 자, 이것도 지어주고요. 가스 캐고. 서로 간의 이런 그 난전 속에서, 자, 누가 더 효율적인 전투를 하냐의 싸움이죠.
Insufficient Vespene gas.
저는 6시 멀티를 그냥 가져갈게요. 예, 지금 어차피 탱크 레이스 조합은 상대방을 그 주도권을 가져오기 굉장히 좋은 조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굳이 수비를 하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예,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압박을 넣어주고, 뭐죠 이거? 자, 상대방을 탱크가 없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상대방 쪼여놓고, 자,
Forces are under attack.
뭐죠 이거는? 뭐죠 이거? 예, 왜 나왔죠? 이거 탱크가 없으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뭐야 탱크 뭐해? 아, 뭐야.
Proceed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raith 다 죽었네. 예. 자, 어쨌든 저쨌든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보다 제 멀티를 먼저 가져가면 되는 거고, 사실 지금 barracks가 깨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factory 늘릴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factory를 그냥 먼저 쫑쫑 늘려주면서 센터의 주도권을 잡아버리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그러면서 자, 앞쪽 라인에 자, 추리를 해주면서 상대방의 그 주도권을 뺏기지 않는 움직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Not enough minerals.
이 사람이 이러면은 dropship이 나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소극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자, wraith는 이제 한두 개만 뽑아주도록 하면서 상대방 압박해주도록 하고요. 자, armory, 그 다음에 서플 하나 더 짓고, 자, 이렇게 입구 쪽 조여 놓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야, 시야가 이쪽이 더 넓어, 왜? 어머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vulture 탱크로 갈게요. 5, 6, 7, 3, 4, 5, 6, 7. 자, 어차피 제가 말한 것처럼 6시 멀티가 먼저 돌아가기 때문에 의미 없어요. 예, 사람이 저런 소소한 이득. 뭐야. 이거는 사람이 손해죠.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손해봤죠. 못 들었어요. 아니, 못 들었어. 아니, 못 들었다고. 이거 봐. 이게 상대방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dropship을 뽑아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 dropship을 함부로 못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wraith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wraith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dropship을 함부로 못 가는 거고요. 자, 그럼 저는 공업 돌려주도록 하면서 제가 오히려 dropship을 모아주도록 하면서 기동성에서 지지 않는 mine과 dropship 환상조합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추가적인 멀티 하나씩만 늘려가면 되는 거예요. 맵장을 완전 잘했고, 제가 아까 처음에 그림을 그렸지 않았습니까? 그림을 왜 그린 거냐면은 이런 상황 때문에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상대방 분명 나오고 하고 뭐 하는 상황, 초반에 two star wraith를 통해서 SCV 잡았고 초반 주도권을 잡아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상대방 입구를 나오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 완벽하게 상대방 쪼여버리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죠. 이게 바로 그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거의 뭐 화백이죠. 자, 완벽한 클라스. 그러면서 engineering bay를 지어주도록 하면서 상대방 dropship을 쓰지도 못하게 쪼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쪼이기 하면 이티죠.
Forces are under attack.
이티 하면 쪼이기지.
자, 이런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 또 해주는 거고, 난리 났죠, 상대방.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서 멀티 하나 더 먹어도 돼요. 자, 그만큼 상황 괜찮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예. 자, turret 지어주도록 하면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망했어, 상대방. 예, 지금 망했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on complete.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나왔어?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서플이 막혀서, 예. 자, 잠깐 일꾼 생산이, 뭐야, 병력 생산이 좀 쉬었는데, 어쨌든 저쨌든. 이제 나왔는데 추가 멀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 나와서 뭘 해야 되거든요. 사실은 뭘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벌어진 차이를 좀 좁히긴 좀 힘들죠. 자, dropship도 뽑고, 자, 6시 command center 하고, 또 여기다 또 이렇게 mine 심어주면서 센터 장악하고요. 자, mine 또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되거든요. 이것도 통통, 예, 안 터졌죠? 뭐야? 터졌네요.
Upgrade complete.
자, 골리앗 뽑아야겠다, 이거. 자, 공이업 눌러주고, 테란의 공이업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생각보다. dropship 태우고 뭐 어디 가려고 하네요. 아, 병력 왜 이렇게 많아? 이런 거 있었어? 아마 6시 쪽으로 올 텐데, 네, 그것만 막아주도록 하면서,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네, 저는 뭐 급한 거 없으니까. 자, mine 이렇게 심어주면은 상대방이 센터에서 나와서 이제 멀티를 하려고 준비를 하거나, 예, 멀티를 못할 것 같으면은 상대 뭘 하냐면은 공격으로 오거든요. 예, 그래서 멀티를 똑같이 맞추겠다라는 움직임 보여줄 텐데, 그럼 6시 쪽밖에 올 데가 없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올 데밖에 없기 때문에, 예, 저는 미리 와서 자리를 잡고 상대방 병력들을 때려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동안에 상대방 본진으로 와버리네요. 답도 없게. 쭈발 새끼.
Base is under
자, 이러면서 본진으로 와서 막으면 돼요. 예. 어렵지 않아. 이거는 탱크밖에 없기 때문에 와서 대충 이렇게 하면 막을 수 있어요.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dropship 잡아. Dropship. 이 dropship 다 잡히면 답 없습니다, 상대방. 진짜. 다 죽었죠? 자, 그러면서 12시 큰 그림 완성. 자, 상대방의 병력들 다 제거를 했고, 자, 이게 뭐 하나로 때리고 자빠졌는데, 예, 미친 거죠. 자, 무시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시만 막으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12시 막아주도록 하면서 완벽한 운영. 자, 들어갈게요. 사실 12시에 모든 병력을 집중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저는 이쪽에도 command center 가져가면서, 예, 더 큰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왜 안 죽어, 얘네. 뭐야, 이 소리. 뭔 소리야? 오, 씨발. 스피커 터지는 소리가 들리네.
Base is under attack.
자, 지금 뭐 핵사도 돼. 예, 솔직히 말해서 핵사도 되고, 이거 뭐 질 수가 없어. 아니, 이건 말도 안 된다니까. 너무 상황이 좋아가지고. 아, 죽었죠. 뭐야, 이거 왜 깨졌어, 이거. 자, 이거 앞마당 갈게요. 예, 지금 어차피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멀티를 마구잡이로 가져가는데 사람이 손 쓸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본진 들어보면서 시간 한번 끌어가지고 상대방 지금 12시 멀티를 성공시킨 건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그냥 싸우면 제가 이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 탱크 점사하는 거 보세요. 컨트롤 완벽하고, 이게 들어가서 무빙 shot 때리면 살리면 탱크가 녹거든요. 이거는 탱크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완벽하죠? 제재. 역시 이티의 큰 그림. 이걸 괜히 그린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티 클래스. 역시 이티의 란란전의 클래스는 지금 남다르거든요, 여러분들. 자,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여러분들.